네, 발리 내셔널 골프장 도착했습니다. 아, 엄청 가깝네요. 뭐 오 분도 안 걸렸어요. Di sini check-in ya?
Iya.
어, lurus belok. 아, 여긴가? 쭉. Hai. Bayar di sini?
Ya, di sini silakan. empat sore Bapak ya.
Ya, ya. Saya tunggu langsung jam empat langsung turun.
Oh, berarti startnya jam empat sore.
Ya.
Startnya jam empat ya.
Ya.
Baik.
네. 지금 비용을 지불을 하고 네, 가는데 레스토랑이고 뭐고 다 문을 닫았는데 골프장만 문을 열었어요. 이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원래는 열면 안 되는데 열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도 없네요. 아. 야, 식당은 문 닫았는데 라카도 문 닫았다고 하고 이 정도일 줄이야. 아, 그럼 좀 이렇게 뭐 쉴 수 있는 곳이 없네요. 가만히 여기서 있다가 그냥 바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네 시부터 플레이인데 플레이를 해주게 해줄란가 모르겠는데. Hai, saya ini lakernya tutup ya ya?
Tutup, Pak.
Ini nanti taruh aja di di baginya aja ini, ini ya.
<laughs> Di baginya aja, Pak. Ya, Pak.
진짜 코스가 날씨도 그렇고 완벽하네요. 아, 일단 뭐 천국에 온 것 같은데.
Oke.
아, 삼백구십 야드.
Empat.
Berarti driver ya?
Iya.
Ini lurus aja ya?
Lurus aja.
Bagus dong. Itu laut ya?
Iya.
Wow.
Itu belakang pulau Nusa. Turn. Oke, good shot. Ini deh.
파쓰리입니다. 어우, 경관이. 야, 보이는 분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쫙 있네.
Saya pegang.
야.
Hai Son.
자, 버디 찬스.
Sepuluh.
Ini yang bagus ya?
Iya, belakang semua.
오, 드라이버. 오, 너무 좋아요. 진짜 천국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진짜.
Over bunker dua ratus tiga puluh ya. Oke. Good shot. Wih, cantik. Turun lagi. Good shot.
네, 거의 붙었네요. 야.
Masuk.
버디!
Yeay.
버디! 아,
Nice birdie.
Thank you. 발리 내셔널 와서 십 번 홀에서 버디 하나 하고 가네요. 이제 아,
Good shot. Kiri.
어, 붙었네요. 야, 오케이, 오케이. 자, 버디 한번 해보자.
Masuk.
버디!
Yeay.
Nice birdie. Woo.
아, 십육 번 파파이브입니다. 네. 아, 지금 전경이 너무 멋있습니다. 전경입니다.
Empat lima dogleg kiri ya? 굿샷.
Yes.
Ya on.
Nggak bisa dua on, tapi ya try. 인도네시아에 살면서 이렇게 평화로웠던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진짜 마음의 안정을 찾고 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사실 금액적으로 얼마 하지도 않아요. 칠만 원 정도 내고 이렇게 혼자 황제 골프 치면서 자연 바람 너무 좋아요. 너무 시원해요. 바닷가라 그런지 하나도 안 더워요. 하나도 안 덥고, 야, 정말 이 멋있는 이런 곳, 하, 진짜 왜 다들 발리에서 살고 싶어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도 너무 힐링이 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하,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이 <laughs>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데, 아, 여기 진짜 천국이네요. 저 혼자서 이렇게 치는데도 너무 즐거워요. 마음에 심적인 안정감이 이렇게 오니까. 예. 지금 파파이브고요. 이게 지금 서드 샷, 세 번째 샷인데 붙여서 버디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버디 지금까지 두 개 했는데 한 번 더. 아, 안 돼. 이런.
Nice.
아직 그래도 파 기회는 있습니다. 버디 하려고 하다가 지금 네 번째에서 온을 시켜버렸는데, <laughs> 아, 아깝다. 골프장의 시그니처 홀 십칠 번 홀과 십팔 번 홀이라고 합니다.
Ya.
파쓰리고요. 너무 크게 쳤습니다. 와, 빌라를 주변에 이렇게 지는 것 같아요. 아직 완성된 건 아니고, 아, 이게 완성되면 너무 이쁠 것 같네요. 그런데 집 하나 그냥 짓고 살고 싶네요. 와, 멋있다. 다행히. 자, 이제 십팔 번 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erlalu kanan.
마지막 홀의 그린입니다. 나쁘지 않게 쳤어요. 발리에서의 골프 너무 재미나게 쳤습니다. 이제 물리아로 밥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